한국 시간 2025년 11월 2일 다저스는 토론토 안방에서 열린 월드시리즈 7차전에서 연장 11회 승부 끝에 5대4 역전승을 거두고 2025 월드시리즈 챔피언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주인공은 일본인 투수 야마모토 요시노부였습니다. 2승 3패로 벼랑에 몰렸던 다저스는 야마모토의 활약에 힘입어 2년 연속 월드시리즈 챔피언에 오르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야마모토는 4대4 동점이던 9회 말 주자 1, 2루 위기 상황에 마운드에 올랐어요. 전날 6차전에서 96구를 뿌리며 6이닝 1실점 투구로 3대1 승리에 기여한 투수가 하루도 쉬지 않고 다시 등판한 것입니다. 야마모토는 연장전 끝까지 책임지면서 2와 3분의 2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는 투혼을 발휘했습니다. 30살 포수 윌 스미스가 연장 11회 초 균형을 깨는 솔로 홈런을 날렸습니다. 11회 말에도 등판한 야마모토 1사의 주자가 1, 3루에 놓인 실점 위기를 맞이했으나 알레한드로 커크를 땅볼로 유도, 커크의 배트는 부러졌고 유격수 무키 베츠가 번개같이 타구를 낚아채 2루수 김혜성에게 토스 없이 직접 2루를 밟고 1루수 프레디 프리먼에게 송구하면서 월드시리즈 우승을 완결지었어요. 이 장면은 프리먼이 공을 받고 승리감에 만세의 포효를 지르는 모습입니다. 정말 세계 최고들이 만든 아름답고 멋지고 짜릿한 피날레였습니다. 야마모토는 6차전에 이어 7차전에서도 승리 투수가 된 거죠. LA 다저스는 1차전에서 토론토의 맹타에 4대11로 완패. 암울했지요. 근데 2차전에서 야마모토는 9이닝 동안 105구를 던지며 8개의 탈삼진을 곁들여 4피안타 5대1 완투승을 거두었어요. 야마모토는 다저스가 메이저리그 재패를 위해 2023년 간판 스타 오타니 쇼헤이와 함께 영입한 거물급 일본인 투수입니다. 최고 구속 시속 159km, 평균 구속 시속 153km, 강속구에 스플리터와 커터, 커브 등 수준급 변화구에 칼날 같은 제구력까지 야마모토는 월드시리즈에서 다저스 4승 중 3승이나 거두었어요. 월드시리즈 MVP 야마모토가 말합니다. 나는 내가 끝낸다는 생각으로 경기합니다.